생각 나루토 모드 스크립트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제 선생님 좀 버릇이 안 좋아서요.
<laughs> 네가 더 버릇이 안 좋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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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좀 도전을 좀
안 된다고 했다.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일단은 리뷰.
안 된다니까. 아니, 유튜버 같으면 근데 어떻게 올려? 유튜버가
알아. 나중에 올릴 거야.
어떻게 올려?
까불지 마. 네. 아, 이게 바로 나루토 모드인데요. 보이시죠? 아, 저 texture pack을 했는데도 이러네요. 아, 오늘 나루토 미드 리뷰 하겠습니다. 일단은 크리에이티브로 바꿔주세요. 저 too many를 왜 안 쓰냐면은 원래 그거 써야 되는데, 아, 그 뭐지? 스크립트 오류 때문에 이게 또 막혀버려가지고 이게 좀 할 수 있는 애들로 이렇게 creeper는 또 터지니까 안 되고, 어, 늑대 같은 애들. 아니, 너무 작아 얘는. 어, 엔피씨 마을이 작죠. 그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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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많이 설치해놓죠. 아, 설치가 아니야, 소환. 아까 점프하실 때 눈치채셨듯이 그게 나루토 스크립트 일부 하나인데요. 뭐냐면은 그 점프, 이거는 아니 그거는 점프 스크립트고요. 제가 하는 거 하나 하나 받은 거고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두 칸 반을 오를 수 있으니 많이 참고하세요. 어, 이렇게 보세요. 오케이. 네, 이렇게 엔피씨 마을 이렇게 많이 소환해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됐다. 일단은 크리아티브로 바꾸고, 자, 제가 무언가 하나를 보여드릴게요. 자, 이 여기에서 이렇게 떨어지면 낙뎀을 받습니다. 맞죠? 아, 브금을 안 켰네요. 아니네요. 아, 이따 키겠습니다. 나루토 스크립트 공유할 때. 네. 이렇게 떨어지면은 이렇게 낙뎀을 받게 됩니다. 어우, 아파. 이렇게. 아야. 한 칸씩 따네요. 그렇게 높진 않나봐요. 이렇게 네 칸 이렇게 해줍니다. 일단 채팅창에다가 피티가 없으므로 나루토라고 칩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아이템이 지금 됩니다. 자, 처음에 나선한 그냥 이거 간단한 폭발입니다.
아시겠죠? 그냥 이거 구미호 나선환 이것도 그냥 간단한 폭발입니다. 아, 좀 큰 폭발, 나선환보다 좀 더 큰 폭발 같은 거고요. 이 나선 수리검은 이 구미호 나선환의 한 세 배? 아니, 한 두 배? 두 배? 아니, 세 배. 아니, 두 배 반? 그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니까 한 세 배? 이 정도 될 거네요. 이렇게 하니까 구미호 나선 정도니까 아, 네, 세 배 맞네요. 맞죠? 네, 아니죠. 이거 한 배 반인데? 그죠? 크리에이티브를 좀 확인을. 그죠, 그죠, 그죠. 이게 나선환, 미역 나선환, 이게, 이게, 저게, 이거, 이거, 이거 동그란 거. 이게 나선 수리검이고, 이게 구미호 나선환이에요. 그러면은, 어디 따줘야 되지? 어, 한, 한 배 반 그 정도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하고, 다시 해줍니다. 이거, 이거는, 이 선임 모드는 제가 하는 건데요. 이게, 뭐라 쳐야 되냐, 이거, 씨. 이거를, 한번 땅에다 터치해주면은 변한 건 없지만은, 보여드리죠. 봐봐요. 핫! 하면 낙뎀을 받지 않습니다. 이거는 일정한 시간마다, 정해진 시간마다 이게 에이치피를 달지 않게 하기 때문에 싸우실 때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에이치피가 없을 때도 이런 걸 눌러서 사용하셔도 좋고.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셔도 좋네요. 아씨. 핫. 이거는, 어, 이럴 때 한번 이렇게 해줍니다. 네, 이걸로 나루토는 완성했고, 이제 미나토 기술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점프를 할 수 있는 사람들만 할 수 있어요. 이거 이렇게, 이렇게 달리기, 스마트 무빙 사랑 이거를 이렇게 점프 스크립트를 합친 미나토 스크립트인데요. 아니, 제가 개발한 거니까 뭐, 아! 이렇게 하는 거니까 뭐 미나토 스크립트라고 뭐 말하긴 그 뭐 하고, 네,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 하, 표창 탓 던지는 척. 핫, 나젠간! 네, 보이시죠? 이게 바로 미나토에서 명장면에서 나오는 오비토와 싸울 때 미나토가 이렇게 그림자 표창을 던지고 해서 아랫부분에서 등허리 쪽을 이렇게 터치하는 부분입니다. 뭐 나루토 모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나루토가 엄청 재밌습니다. 한번 보시기를. 네, 일단은 이건 됐고, 이럴 때는 크리티를 한 번씩 바꿔주면 없어집니다. 네, 두 번째는 사스케입니다.
자, 이거 사륜안, 스사노, 아마테라스, 치도리, 화둔 용화술. 일단 사륜안은 이게 바닥에 터치도 아무것도 안 납니다. 이거는 상대에게 이렇게 쓰면은 이렇게 거미줄이 됩니다. 왜냐면 이거 사륜안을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은 이거는 거기에서 애들을 이렇게 사륜안을 쓰고 걔네들이 본 사람들이 이렇게 마비를 걸리게 해서 못 움직이게 해요. 그래가지고 움직일 수 있긴 한데 이렇게 늦게 움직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고, 스사노는 이렇게 걔가 어떤 어떤 놈이 이렇게 나오는 건데 이건 안 돼요. 이상해요. 이상 안 돼요. 안 돼요. 에? 뭐야? 에이치피가 많이 나는 건가? 아닌데? 뭐 스사노는 뭐 하는 거지? 이거 스사노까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아마테라스 그냥 불납니다. 이렇게 이렇게 땅 터치도 안 됩니다. 이거는 이렇게 하면은 아마테라스 되는 거고, 얘는 치도리 하면 얘도 불을 붙은데요. 이건 다릅니다. 얘는 이, 이 얘가 봐봐요. 아마테라스 할 때는 이, 얘는 이렇게 똑 좀 있다가 되는데요. 아마테라스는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하면은 색이 달라져요. 그죠, 그죠? 그게 차이점이고요. 용화, 화둔 용화술 이렇게 하면은 위에 용암이 탑니다. 용암을 내뿜는 거죠. 한마디로 화둔 용화술 이렇게 해서 터치하는 건데 아니네요. 화둔 용화술 이렇게 아씨 화둔 용화술 따하 아 이렇게 해서 화둔 용화술 빠 아 용화술 빠 아 이렇게 안 되지. 아 짜자자자 오 됐네요. 이렇게 애들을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화둔 용화술 그렇지. 이렇게 해서 죽이기. 키도리 키도리 되는 거고, 뭐 그렇게 쓰시길. 음, 그 다음에 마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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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잘하는 사람 마달라. 얘도 수사노를 완전체를 사용할 수 있는데 이것도 이상합니다. 이것도 안 돼요. 네, 안 쓰는 게 좋으실 거예요. 하든 그냥 똑같은 거예요. 그냥 여기서 불만 납니다. 이거 운석! 운석은 이렇게 말처럼 운석이 떨어지는 건데요. 이거는 애들을 터치하면은 안 됩니다. 봐봐요. 위에서 티엔티가 떨어져요, 원래는. 그런데 애들이 있는 곳에 이렇게 땅을 한번 터치해주면은 위에서 티엔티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운석이 떨어진 자리는 이렇게 폭파가 되죠. 좋습니다. 네, 이거는 음든 네파인데요. 이것도 그냥 불만 붙는 거예요. 그죠? 불이 잘 안 꺼지는 게 장점이고 데미지는 많이 있습니다. 무한 쿠즈키는 그냥 이렇게 거미줄은 똑같았네요. 뭐 살인랑 비슷한 거입니다. 예, 그런 거고.
됐다. 하고 이번에는 마다라 사스케 코난이 남아있네. 코난 종이술사입니다. 종이수리검 이거 안되네요. 아, 원래는 이렇게 사용하는 건데 뭐 이렇게 해서 애들을 막는 것입니다. 원래는 옆에 이렇게 뭐 떠가지고 표창 날리는 건데 안되네요. 천사백 이렇게 점프력이 놓아지는 건데요. 아파. 떼끼. 선생님은 이렇게 점프하면 높이 올릴 수 있습니다. 이건 제가 점프력 그거를 해서 더 높아진 거고. 탓, 떼끼. 점프하면 이렇게 높지도 않습니다. 아셨죠? 종이분실 폭발은 이렇게 아래 땅을 터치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티엔티가 아래 설치되어 있어서 종이는 좀 이따가 폭발합니다. 이렇게 뚜루루루 하면은 이게 바로 종이풍실, 종이풍신입니다. 폭파, 폭파, 티엔티. 자, 이거는 그냥 기폭처리라는 종이입니다. 이것도 종이처럼 생겨가지고 이렇게 바뀌는 것 같아요. 여기 아래 티엔티가 있으니까 터질 수 있으니 조심하기. 이렇게. 나선 같은 위력이에요, 이거. 종이 시기수를 모르겠네. 아, 아. 종이 시기수를 이렇게 애들한테 다가가서 핫 맞추면 이렇게 종이 시기술 되는 거고요. 얘도 핫! 아씨, 얘는 죽었대. 이렇게 하는 거고. 그렇게 쓰시길. 근데 이거 많아요. 이런 애들 말고 더 많아요. 이렇게 해서 나오고. 땅 끝에 오르기 맞죠? 이거는 날리기. 이렇게 쌍 끝에 오르기 하면은 애들 계속 데미지를 줄 수 있고요. 음, 날리기는 하면 이래서 낙댐을 줍니다. 좋죠? 저는 지금 점프력을 있기 때문에 이거를 한 번에 낙댐을 시킵니다. 그래서 좋죠. 그래서 그죠? 아다다다! 아, 날릴 수 있었는데. 아이고. 그래서 얘를 날리고 또 장난처럼 이렇게 아 날려야 돼 하는 거고요. 이거는 진둔. 이렇게 진둔이라고 하는 건데 하면 이게 없어집니다. 근데 이게 신기한 게 베드라까지 뚫어요. 어씨. 참, 참 어이없어. 올라갑시다. 이게 제 앞으로 왜 했냐면은 제가 나루토 스크립트 할 때 나루토 스크립트 그거 하면은 뭐냐 그 선의 모드를 써서 안 죽을 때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크리에이티브 써가지고 올라가려고 그래서 제가 좌표를 다 외워놨거든요. 육백 정도 되는데 이렇게 나와요. 안 죽으려고 내리니까 얘 자꾸 렉 먹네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한 겁니다. 이하지기.
오미가 여기서 갑자기 저가 나왔다고 무서워하더라고요. 베드락 나와. 아이고. 나땅 이렇게 살 수 있습니다. 오케이? 됐다. 자, 이, 얘네들, 이 진두는 그리고 다른 친구들이나 몬스터를 없앨 수 있습니다. 보여드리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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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말, 말 그대로 없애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한번 보시죠. 얘를 똑 치면은 없어져요. 없어져요. 없어지죠? 근데 이거는 어디 가냐? 어떤 세상으로 가는데요. 제가 한번 가봤어요. 제 친구가. 근데 어떤 하늘지더라고요. 이거 뭐 진두 막기. 진두를 막는 거예요. 그냥 이거 씨. 막는 거. 진두를 막는 거밖에 안 돼요. 얘가 진두 쓰려고 할 때 이걸 쓰면 이렇게 이걸 막기 때문에 이렇게 안 보여요. 근데 이거 이상하게. 저도 이건 잘 모르겠어요. 날기 그냥 이렇게 점프력 더 좋아지는 것 뿐입니다. 낙댐을 받기 때문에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야, 이렇게 땅을 계속 이렇게 치시면 낙댐도 안 받고 갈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선임 모드를 써서! 아, 원래는 낙댐 안 받을 때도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거는 이렇게 하니까 아, 아 이렇게 하시면 낙댐 받을 수도 있어요. 진둔 이렇게 없을 수도. 또독 애들이 만든 거 이렇게 써가지고 이렇게 없앨 수도 있어요. 하하. 네, 이 정도가 거의 끝입니다. 이거 말고 더 있으니까 많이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네, 이상으로 나루토 스크립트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